나는 버추얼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어. 어, 내 시청자들이 나한테 한눈에 반하기를 원해. 그런 나에게, 아니, 이걸 궁금한 게 아닌데? 첫인상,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기. 너무 흔하지 않으면서도 직관적으로 예쁜 스타일, 헤어 컬러나 아이 컨택 포인트를 강하게 줘. 표정 변화. 목소리와 말투, 보이스 톤. 반전 있는 중저음? 반전 있는 중저음? 아, 샤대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걸까요? 중저음이라는 게 참 어떻게 말해야 되는 건지. <coughs> 어, 배고파. <laughs> 아, 배고파. 아, 대사와 리액션. 첫 인사에서 강하게 각인되는 멘트를 준비해. 안녕, 샤대생. 너 나한테 반하면 책임져야 돼. 이게 뭐야? 팬들이 밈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중독성 있는 말투나 유행어를 만들어봐. 샤대생 사회장은 말이죠. 테마를 확실히 잡아라. 예를 들면, 아, 설정은 말이죠. 기린 신수를 모시는 가문의 당주님인데 말이죠. 아, 근데 뭔가 음, 당주님이긴 한데 어, 딱히 하는 거는 없고 신수님도 딱히 저한테 바라는 게 없어서 개백수 생활을 즐기고 있단 말이죠. 팬과의 관계 설정. 시청자에게 사랑받는 존재라는 확신을 줘. 예를 들어 내가 너희들만 바라보는 스트리머야. 샤대생 말이죠. 사회장한테는 샤대생밖에 없단 말이죠. 알고 있냔 말이죠. 근데 샤대생들이 사회장을 유기하면은 매네랑 와버린단 말이죠.